네, 반갑습니다. 개혁코인당의 정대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날짜 시간은 십일월 십이일, 벌써 한 주의 중간까지 왔어요. 수요일이죠. 오후 세 시 삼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비트코인이 요렇게 좀 조정이 발생이 되었지만 어쨌든 뭐 지금 상승 코인만 꾸준하게 잡는다면 전혀 문제되지 않는 시장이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서 단기 수익 빠르게 뽑아 보실 수 있는 급등 코인 하나 들고 왔는데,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 어제 요 조정 구간에서 챙겨드린 막대한 수익부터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틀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직접 추천드린 유니스왑 사십사 퍼센트 급등 수익을 시작으로, 자, 토카막 네트워크 십오 퍼센트, 라그랑주 삼십삼 퍼센트, 자, 그리고 저녁에는요 미나 이십오 퍼센트, 카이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자, 이렇게 다섯 종목으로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수익을 일주일도 아니고요, 단 하루 만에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챙겨드린 거죠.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정확도 높은 매매 타점들로 단기 수익 쭉쭉 뽑아가면서 이렇게 현금을 챙기고 있기 때문에, 자, 지난 급락장에서도 좀 여유 있게 추가 매수까지 다 잡아드렸고 결국에는 지금 다 안정적인 수익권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좀 정확한 타점부터 이런 돈 버는 방법들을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조건, 비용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니까 이번 연말 후회 없는 투자 이어가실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리스크 가져왔습니다. 특히 어제 조정 구간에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좀 보여준 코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정말 확고한 세력 매집이 시작되면서 역사적인 폭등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아끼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잠깐만 좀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리스크는요, 이제 올해 시작부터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무려 마이너스 칠 퍼센트라는 이런 하락치를 기록했는데, 자, 그렇게 십일월 초에는 사상 최저점을 기록했죠. 이백사십구 원까지 빠졌습니다. 자, 하지만 바로 어제 엄청난 세력 시그널을 포착했는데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자, 주봉 캔들이에요. 주봉 캔들. 거래량 보시면은 이게 말이 주봉이지 거의 어제 하루 만에 나온 이 사상 최고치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량이 아니라고 봐요. 이건 매우 높은 확률로 바닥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저점 매집을 시작하면서 돈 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못해도 올해 하락분을 전부 되돌리는 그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자그마치 이백오십 퍼센트인데요. 자, 물론 막연하게 아무런 분할 매도 없이 여기까지 끌고 갈 생각은 하진 않겠죠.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보시면요, 지금 이번 상승으로 이렇게 오 일, 이십 일 골든 크로스가 나온 뒤에 추가적으로 오 일, 육십 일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을 했습니다. 자, 이는 리스크 코인 이 상승 모멘텀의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을 나타내는데요. 동시에 여기 오백 원 매물대 안착까지 잘 해주면서 이 하단부 지지를 잘 확보 중인 모습입니다. 자, 또한 이렇게 녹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을 단숨에 넘어서며 지금 이백 일 이평선까지 터치를 했죠. 자, 이대로 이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까지 안착을 해준다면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이 세력들의 흐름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정확도 높은 추가 상승 단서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제 생각에는 빠르면 오늘 내로 미리 그어드린 육백칠십오 원 매물대를 넘어 위쪽 팔백팔십 원 매물대까지도 원웨이 급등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미리 잡아드린 매물대들을 기준으로 분할 매수 매도 전략으로 이어가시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더군다나 이대로 추가 수급세마저 터져준다면요, 최상단 천이백 원 매물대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숨고르기 구간이 절호의 매수 기회라는 거죠. 자, 다만 앞으로 더욱 바쁜 시장이 펼쳐질 전망이기 때문에 이 영상만으로는 대응하는데 한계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혼자 종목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대응법뿐만 아니라 최대한 크게 먹을 수 있는 높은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죠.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부담 없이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준하고 안정적인 이 투자로 함께 이어가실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리스크코인 알려드렸죠. 이번 영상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정말 이거 수익 극대화 제대로 하실 분들 꼭 정보방에서 이번 연말 시장 함께 좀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